사무엘하 육 장에서 말씀 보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세 절 말씀만 읽습니다. 사백칠십이 페이지 십육 절부터 읽을까요? 십칠 절, 예, 십칠 절, 십팔, 십구 절, 삼 절, 세 개절. 자, 함께 우리 소리 내셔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네. 에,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는 것, 우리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정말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게 뭐겠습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 오늘 우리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찬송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깨닫는 건 그거예요. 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사는 존재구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다. 그거를 정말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갈수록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도마에게. 우리가, 도마가 우리가 가는 길을 알 수 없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막 얘기할 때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 중에 이 도마와 제자들에게 야, 뭘 고민하냐, 걱정하냐, 나만 바라보고 오면 된다. 결국 이 말에 이제 우리가 좀 해석을 하면은 여러 가지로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지만 결론은 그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는데 내가 곧 길이고 내가 곧 진리고 내가 생명이니 걱정하지 마라. 내 말대로만 하면 된다. 나만 따라오면, 나만 보고 나만 따라오면 된다. 그 얘기거든요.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내가 하려고 하니까 걱정이 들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하려고 하니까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고. 그러니까 주님께 맡기면 주님만 따라가면 돼요. 주님 의지하기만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사실은 믿음이고 그게 신앙생활인데, 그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러면서 필요한 것과 얽히고 설킨 것과 걱정 근심의 이 터널을 지나가면서 하나님이 날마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평안하게 인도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는 은혜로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이 은혜라고 하는 말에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담고 있어요. 마치 바다처럼. 그래서 우리가 찬송할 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은혜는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찬송하지 않습니까? 아멘입니까? 정말 그래요. 하나님 은혜는 너무 넓기 때문에 딱 요거다, 요거다 콕콕 찍어서 이렇게만 말하기에는 너무 그 은혜라고 하는 범위가 크죠. 넓죠. 깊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근데 은혜 중에서 가장 큰 은혜가 뭐냐면 우리는 뭐를 주시는 거, 뭐를 받는 것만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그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은혜의 한 단면만 말하는 거예요. 뭐를 내가 받는 거, 뭘 주는 거. 근데 그 은혜의 깊이로 들어가다 보면 그런 거를 다 넘어서 그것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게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그게 임마누엘 신앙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고 내 자녀들의 삶에 함께 하시고 이 민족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게 은혜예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도 사람이다 보니까 때로는 여러 가지 고민이 생길 때가 있어요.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때 아, 기도하면서 또 주님의 뜻을 물으면서, 그런데 탁 하나님께서 그, 그런 고민을 싹 해결하시고 바꿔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 마음속에 내 영속에 하나님의 그 은혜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임할 때가 있냐면, 임하는 경우가 대체적으로 내가 함께한다. 내가 이 교회와 함께한다. 내가 너의 목회와 함께한다. 내가 너의 인생과 함께한다. 근데 그런 음, 음, 응답을 듣고 나면 그다음부터 막 힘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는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애굽의 땅에서 애굽 백성으로 동화되어 살아간 그 세월이 약간 사백오십 년 정도, 어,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이제 그 정도 오랜 시간을 이렇게 살면서 완전히 애굽화됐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조선 왕조가 오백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상 대대로 애굽 땅에서 애굽 문화에서 애굽 신들을 섬기면서 거기에서 나는 것을 먹고 그렇게 조상 대대로 살아온 거예요. 야곱 이후로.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 모세에 의해서 이제 애굽을 탈출해서 출애굽해서 광야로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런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만 의지한다. 하나님께 순종한다. 여러분 이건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학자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직선 코스로 가면 일주일에서 십 일이면 가는 이 가나안 땅, 이 땅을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 두시는 이유가 그거죠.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이스라엘 백성, 아브라함의 후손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주 뼛속까지 이집트화되고 우상숭배자들이 된 그 사람들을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이 나의 왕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 의식을 갖게 하는 데는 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사십, 사십 년 갖고도 모자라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하나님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저들에게 아주 보이시고 아주 머리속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무장시키시고 시키시려고 했던 그 하나가 뭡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그거를 믿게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또 오늘 한날의 삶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아니 이, 이 한 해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하고 여러분과 늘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오늘 이제 본문으로 말씀에 와서 예, 그 내용이 그거 아니었어요. 여, 여호와의 언약궤, 언약궤가 다시 들어올 때, 예, 다윗성으로 이 언약궤를 옮길 때 일어난 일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고 있는데, 이 반응이 다윗의 부인이었던, 그러니까 사울의 딸이죠. 사울의 딸이었던 미갈, 다윗의 부인인데 미갈의 반응과 다윗의 반응은 전혀 다르지요. 십칠 절에 보면 미갈은 다윗이 여호와의 궤가 다시 들어오는 것을 보고 너무 기뻐서 너무 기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면서 기뻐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춤을 춥니다. 뛰놀고 춤을 춥니다. 어린아이처럼 기뻐서 덩실덩실. 근데 그 모습을 보고 미갈은 어떻게 합니까? 업신여겼다. 음, 십육 절에 십육 절에 보면 다윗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겨. 마음에 저 주책이다, 주책. 왕이 뭐하는 짓이냐. 근데 다윗의 마음은 너무 기쁜 거예요. 왜 기뻤겠어요? 단순히 언약궤가 들어온다는 것이 기쁜 것이 아니라 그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임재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함께 너희와 한다고 하는 심볼, 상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언약궤 안에는 세 가지가 들어가 있었어. 그죠? 법궤, 언약궤. 기억하세요? 첫 번째 뭐예요? 만나. 예, 만나, 만나. 만나를 담은 항아리를 넣었어. 또 한 가지는 지팡이, 아론의 지팡이, 아론의 지팡이를 넣었어. 쌍난 지팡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십계명 돌판. 예, 맞습니다. 아, 우리 역시 수준이 높으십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그 상징, 증거들을 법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법궤라고 하는 것은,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거를 블레셋에게 뺏겼거든요. 응? 어, 지난주일 그 설교를 했는데 그 빼앗겼던 법궤가 다시 돌아올 때 사건 사고가 많아. 근데 결국은 이제 그게 다윗성으로 돌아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함이 기쁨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존중히 여기고 감사히 여기지 못하고 미갈처럼 어, 업신여기고 그 은혜와 기쁨을 모른다면 참 불쌍한 인생이죠. 하나님의 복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미갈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그런 사람은 복을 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없어요. 오늘도 여러분 복잡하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필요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급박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 뭔가 해결되기를 바라는 거, 뭔가 얻어야 되는 거, 손에 쥐어야 되는 것 많지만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구약성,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렇게 언약궤, 법궤 이런 증거물로 함께 하신다는 걸 보여줬지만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분이 오신 그분이 바로 임마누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인 겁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그 은혜 안에서 여러분 기쁨을 누리시고 다윗처럼 춤추며 찬양하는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